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바둑 맥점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아주 깔끔하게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모양에서 떠오르는 수순, 바로 이곳 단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요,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흑이 이런 곳을 젖혀가게 되면 백도 지금처럼 호구를 치겠죠. 그럼 마치 이런 곳을 뻗어서 살릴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지금처럼 백이 궁도를 줄인 다음에 치중을 가게 되면 흑이 너무 쉽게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는 과연 어떠한 맥점을 사용해야 되는 것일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을 붙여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곳을 붙여오게 되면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를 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이렇게 단수를 친 다음에 이렇게 두어서 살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젖힘을 당하는 순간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되겠죠. 자, 지금 여러분 이곳 단수 치는 수와 붙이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풀어야 되냐고요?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이 한 발 더 나가는 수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이곳 두는 수, 여기 두는 수, 이런 수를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요. 지금처럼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는 이 자리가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이곳을 두게 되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곳을 생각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백이 지금처럼 막으면 어떻게 되냐, 이게 상당한 걱정거리예요. 그러면 이때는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지금처럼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이렇게 흑이 차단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이곳을 단수당하는 순간 백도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흑도 백 두 점을 먹으면서 깔끔하게 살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백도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죠. 자, 이곳으로 연결했을 땐 흑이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가만히 먼저 이곳으로 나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도 막아야 되거든요. 이때 흑이 여기서 단수를 치면 백 두 점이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연결을 해야 되는데 흑이 지금처럼 급소자리를 두게 되면 이 형태는 지금 흑이 살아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곳을 치중오더라도 맞고요. 젖히면 가만히 연결하는 순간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가 상당히 발견하기 어려운 그러한 문제이긴 한데요. 사실 이 형태가 실전에 너무너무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꼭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 첫 수 바로 어디였죠? 이곳 들어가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이으면 지금처럼 넘어가서 단수 치고 여기 가운데 급소자리를 두어서 흑이 살게 되고요. 자, 지금처럼 만약에 백이 반발을 한다면 흑이 가만히 여기서 단수를 치고요. 연결했다간 차단당해서 모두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흑이 기분 좋게 백 두 점을 때려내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